대한민국이 재래식 잠수함 분야의 세계 최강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지난 시월 십칠일 개막한 서울 아덱스 이공이삼을 주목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번 방산전시회의 주인공은 하늘의 제왕 케이에프 이십일이었지만 세계를 놀라게 한 다크호스는 단연 한국산 잠수함이었습니다. 바로 폴란드, 필리핀, 인도네시아 그리고 캐나다 등 최소 사 개국 이상이 대한민국 잠수함 도입을 상담받은 것이죠. 물론 계약까지 가는 것은 또 다른 문제이고 여러 조건이 붙겠지만 능력면에서는 세계 최고라는 호평과 함께 계약 관련 관심이 뜨거웠습니다. 한국은 잠수함 건조 기술면에서 조선소의 설비와 기술이 유일무이하며 잠수함의 실전성이나 운영 능력이 좋아 잠수함 구매에 따른 운영 능력 전수 등 많은 메리트가 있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전통적인 잠수함 강국 독일이나 최신 기술을 때려박은 일본산 잠수함을 라이벌로 두고 있지만 어떤 수주에서도 충분한 승산이 있다고 전문가들은 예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전세계 재래식 잠수함 시장 독점에 도전하는 해양강국 대한민국의 잠수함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독일, 일본과 다른 대한민국 잠수함의 차별성을 들자면 첫 번째로 실전성을 꼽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북한이라는 위협과 휴전선을 경계로 대치하고 있으며 그러다 보니 현장에 배치된 잠수함도 과시용이나 도발억제용이 아닌 실제 전투를 위해 개량됐습니다. 일례로 다른 나라에선 찾아볼 수 없는 탄도미사일용 수직 발사관 그리고 리튬 배터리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한화시스템에서 개발한 전투체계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전투체계는 시간이 생명인 수중전투에서 지휘관의 결정 과정은 매우 중요하다 할 수 있는데요. 탐지에서부터 지휘관의 decision making까지 적보다 한두 단계 빠르게 반응하는 그야말로 실전용 전투체계로 명성이 자자합니다. 특히 전술한 위의 사 개국은 실물을 보기도 전에 아직 개발 중인 최신형 장보고 쓰리 배치 투에 지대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천육백 톤급의 중형 잠수함으로 개발 중인 장보고 쓰리 배치 투는 이전형인 장보고 쓰리 배치 원 통칭 도산안창호급보다 여러 면에서 커지고 늘어났습니다. 이미 재래식 잠수함으로서는 한계 크기라고 여겨졌던 수상 삼천삼백오십팔 톤, 수중 삼천칠백오 톤의 도산안창호급보다 배수량이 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고 이에 따라 크기도 커져서 전장 팔십구 점 사 미터로 기존 대비 오 점 구 미터 길어졌습니다. 잠수함의 크기는 무장탑재부터 잠항 성능까지 영향을 미치는 매우 중요한 요소인데요. 실제로 대한민국은 넓어진 내부 공간을 기반으로 세계 최초로 공기분류 추진체계 에이아이피와 리튬이온 전지를 결합한 구동체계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리튬이온 전지는 동일한 무게 대비 에너지 저장 밀도가 더욱 높기 때문에 납축전지보다 세 배나 더 많은 양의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대한민국의 독자적인 에이아이피와 잠항 기술력이 더해지면 리튬이온 전지 충전을 위해 수면으로 올라갈 필요조차 없어집니다. 일례로 지난 이천이십 년 에이아이피와 납축전지를 조합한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은 삼 주간의 잠항에 성공하며 세계 신기록을 세웠는데요. 당시에도 재래식 잠수함의 한계를 뛰어넘은 잠항 기록으로 전세계 군사관계자와 외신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런데 장보고쓰리 배치투는 에이아이피와 리튬이온 전지를 조합하면서 이론상 도산 안창호급보다 세 배인 육십 일 이상의 잠항이 가능합니다. 이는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제외하면 현존하는 잠수함 중 가장 긴 잠항 능력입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삼천 톤급 이상 중형 잠수함 시장에서 그나마 대한민국 수준 근처에 온 나라가 일본뿐이라는 것인데요. 그나마도 하이엔드나 플래그십으로 갈수록 성능 차이가 하늘과 땅만큼이나 크다는 게 관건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장보고쓰리 배치투는 전투체계 및 소나의 성능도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표적을 탐색하는 능력을 포함해 생존 가능성과 작전 운용 능력치를 향상했고 중량이 두 배 가까이 늘어난 신형 에스엘비엠을 위해 대형화된 신형 브이엘에스를 장착할 예정인데요. 이 덕에 에스엘비엠용 브이엘에스를 사 셀 더 추가해서 모두 십 셀이 됩니다. 기존 도산 안창호급의 육 셀에서 육십육 퍼센트 늘어난 셈입니다. 대한민국의 에스엘비엠은 물속에서부터 압축 공기로 미사일 몸통을 먼저 수면 위로 쏘아 올린 다음에 수면 위에서 점화하는 cold launch 방식을 택했는데요. 세계 일곱 번째로 발사에 성공한 에스엘비엠이자 사거리 오백에서 팔백 킬로미터의 현무 사 다시 사입니다. 알기 쉽게 비유하자면 사전과정 없이 얼추 중국 동부의 전략 거점을 모두 타격할 수 있을 정도의 타격 능력인데요. 또 프로펠러 캡의 블레이드와 동일한 수의 캡 핀을 익형으로 형성하여 소음과 진동을 크게 줄여 추진 성능을 강화했고 말굽형 음향 탐지 체계를 장착해서 색적 능력 또한 비약적으로 높였는데요. 결정적으로 장보고쓰리 배치투는 애초 개발 단계부터 핵심 장비에 대한 국산화 연구개발을 동시에 추진한 덕에 국산화율만 무려 팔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러니 차기 잠수함 도입 사업을 추진 중인 나라들이 대한민국 잠수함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국산화율이 높다는 것은 전략무기인 잠수함을 도입하는 과정에서 외교적 이해관계가 얽히는 불상사를 사전에 방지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쉽게 말해 여기저기 눈치 볼 필요 없이 대한민국과의 계약에만 신경 쓰면 잠수함 본체뿐만 아니라 핵심 기술의 일부 운용 노하우까지 전수받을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이 높은 국산화율 덕분에 폴란드와 필리핀은 자국의 차기 잠수함 사업을 진행하면서 대한민국의 잠수함을 최우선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특히 폴란드는 오르카 프로젝트를 통해 최소 팔조 원이나 되는 예산을 투입해서 최대 네 척의 잠수함을 도입할 계획입니다. 또 필리핀은 자국 최초의 잠수함 전력을 위해 아덱스 이공이삼은 물론 최근 대한민국 해군 잠수함 사령부 한화오션을 방문해 장보고쓰리 배치투 건조 과정을 확인하고 성능 브리핑까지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사업은 몸풀기 정도일 뿐이며 본게임이자 본격적인 수주전쟁은 캐나다 잠수함 도입 사업입니다. 캐나다는 아덱스 이공이삼을 통해 잠수함 열두 척 약 육십조 원에 달하는 도입 사업을 재확인하고 갔는데요. 캐나다가 갑자기 잠수함 도입 예산에 큰 돈을 쓰는 이유는 그동안 해상안보를 미국에 맡겼던 후유증 때문입니다. 캐나다는 천구백구십 년 도입했던 영국산 빅토리아급 잠수함 네 척을 운용하고 있지만 지난 삼십 년 동안 실운용 기간보다 유지보수에 더 많은 시간을 낭비하고 말았습니다. 기체의 노후도 한 원인이겠지만 무엇보다 캐나다가 갖춘 기반시설, 인프라가 너무 보잘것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미국의 자국의 국방비를 오십조 원이나 삭감하면서 당장 캐나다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것입니다. 그동안 캐나다는 군사적 갈등이 없는 나라로 인식되곤 했지만 사실 베링해만 넘으면 곧바로 러시아나 중국에서 넘어온 해군과 얼굴을 맞대고 있습니다. 아무 준비 없이 빅토리아급 잠수함을 도입했다가 구매 비용보다 수리에 더 많은 예산을 쓴 캐나다이기에 건조부터 운용, 유지 보수까지 완벽한 인프라와 프로세스를 제공할 수 있는 나라를 찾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 캐나다는 지난 오월에 이미 연방조달청 관계자들과 군 당국자들이 한화오션 옥포조선소와 해군 잠수함 사령부를 방문해서 현장을 견학하고 돌아갔고 아덱스 이공이삼에선 대한민국과 직접적인 장보고쓰리 배치 투 도입까지 논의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독일, 일본과 함께 치열한 수주전쟁을 벌이고 있지만 우리 장보고함의 원형은 독일에서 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패배한 독일은 수중전의 최강자라 불리던 유보트의 기술을 지켜냈고 이를 개량하여 이공구라는 이름의 수출형 잠수함을 건조했습니다. 그리고 이 이공구 잠수함이 대한민국 최초의 중형 잠수함 장보고급의 모태가 되었습니다. 현대의 장보고쓰리 배치투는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장보고급 잠수함은 일 번함인 장보고함이 독일 에이치디더블유에서 건조되었고 이 번함은 국내 조립, 삼 번함은 국내에서 성능 개량 작업까지 마쳤습니다. 대한민국은 이런 방식으로 독일의 잠수함 기술력을 조금씩 흡수해갔습니다. 그리고 이십 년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 급기야 우리 손으로 개발한 장보고쓰리 배치원 도산안창호급 잠수함을 성공적으로 취역시키며 세계에서 여덟 번째로 삼천 톤급 잠수함을 보유한 나라가 되었죠. 그리고 지난 이천십일 년엔 드디어 청출어람 기술의 원조격이라 할 수 있는 독일을 인도네시아 잠수함 사업에서 제치고 수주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곧 기술력에서 독일을 넘어섰는데요. 북한과의 대치 상황에서 가장 실전적인 전투 잠수함을 개발했고 이를 위한 유지보수 능력까지 보유한 덕이 컸습니다. 아이러니한 일이긴 하지만 심지어 워낙 안보 환경이 불안하다 보니 해외에서는 잠수함 구매뿐만 아니라 우리 군의 운용 능력까지 교육받길 원하고 있는데요.
잠수함의 성능, 유지보수, 운용능력 전수까지 삼박자를 모두 갖춘 셈입니다. 심지어 이제는 다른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대한민국의 독자적인 기술을 개발하며 세계 시장을 선도하기 시작했는데요. 최근 국내 기술로 개발한 잠수함용 곡면 배열 소나입니다. 잠수함용 곡면 배열 소나는 기존 원통 배열 소나보다 더 넓은 지역을 더 빠르게 탐지할 수 있는데요. 기존 소나는 적의 위치를 찾으려면 잠수함이 수시로 방향을 바꾸는 등 탐지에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고 또 번거로웠습니다. 게다가 센서를 배치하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후방 탐지에 제약이 발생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반면 대한민국이 개발한 저주파광대역 대구경 곡면 배열 소나는 후방 음향구역을 줄이기 위해 원통형에서 곡면 형상으로 배열을 바꿔 기존 한계를 완전히 극복했습니다. 잠항 시간이 짧은 재래식 잠수함으로도 적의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탐지할 수 있도록 탐지 효율을 극한까지 끌어올린 건데요. 전문가들은 곡면 배열 소나가 대잠전력 탐지 능력, 아군의 생존성, 그리고 대잠 전투력 향상에 혁신적인 이바지를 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장보고 쓰리 배치 투, 사실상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대체할 수 있는 유일한 재래식 잠수함입니다. 사실상 핵잠의 유통이 불가능한 현재의 세계 질서에서 대한민국의 잠수함은 자유세계 국가가 도입할 수 있는 최적이자 최고의 수중전투 옵션이라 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사십 년 넘게 잠수함을 건조해온 나라 대한민국은 북한과 일본을 넘어선 지 오래되었고 원천기술의 독일까지 발밑에 두고 있습니다. 이미 재래식 잠수함 분야에서만큼은 세계 최강이라는 대한민국, 우리의 다음 목표는 무엇일까요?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